안녕하세요. 절대 수상하지 않은 채널입니다. 영상 빨리 올리려고 했는데 오늘도 유튜브에서 고슴도치 영상 보다가 시간이 다 갔네요. 제 영상 편집 시간을 잡아먹으려는 경쟁자들의 치밀한 계략이 틀림없습니다. 그럼 시간 없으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짜증나니까 시원하게 개적 까고 시작할게요. 저는 지금 코덱스 은선물 이티에프를 평단 사천이백팔십구 원에 이천삼백구십육 주를 들고 있는데요. 나머진 아직 비밀입니다. 우후후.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내용 이렇게 적어왔는데요. 솔직히 이딴 거 적어놔도 필요 없죠. 은을 사려면 금은 가격비를 봤었어야 합니다. 금은 가격비는 올해 삼월 십팔일에 백이십을 넘었는데 최근 이십 년간 없던 일이었어요. 그리고 이 차트의 본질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조잡하게 이것저것 적어놨는데 불필요하니까 하나씩 지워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알 것 같죠? 고양이입니다. 꼬리를 들고 있는 모습이 너무 앙칼져서 저는 아, 이 차트 곧 떨어지겠구나 생각했어요. 생각대로 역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뻔해요, 뻔해. 이건 심심할 때 미국 은상품거래연합 silver Institute 보고서에 은 차트 씌워본 건데 딱히 쓸데없죠? 이건 같은 기관에서 나온 은수요 전망인데 보실 분들은 보시고요. 이 슬라이드에서 제일 중요한 고슴도치 선 따느라 시간 제일 많이 썼어요. 이건 미국 연준 밸런스 시트인데 아무도 안 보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는 은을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설명드려서 정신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주무시기 전에 차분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굳이 은 투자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왠지 오늘따라 은 가격이 잘하면 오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한 기분을 받은 느낌이니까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주세요. 유튜브에서도 은 투자하라는 영상 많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때 다 팔아먹고 나오려고요. 그럼 전 고슴도치 영상 보러 가야 해서 이만 할게요. 아, 그리고 아래에 제가 들고 있는 자산 공개한 비밀 포트폴리오 있으니까 심심할 때 보세요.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는 완전 비밀 포트폴리오입니다. 자, 그럼 또 봐요.